안녕하세요. 5도 2촌 전원생활 한스팜스토리입니다. 그제 내린 눈이 하우스 위쪽에도 아직 녹지 않고 있습니다. 어제 기온이 그다지 높아지지 않고 계속 영하권으로 있는 바람에 이렇게 눈이 녹지 않고 있습니다. 햇빛이 잘 비치는 부분에서는 지금 어느 정도 눈이 녹았는데 그래도 여전히 지금 영하권의 날씨입니다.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이 감나무에 대한 보온 조치입니다. 이것은 제가 23년 11월에 가을에 심은 대봉감입니다. 감나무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 추위에 굉장히 약한데 주로 겨울에 잘 견디다가 봄에 이렇게 싹이 나기 전에 이렇게 많이 얼어 죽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겨울에는 잘 견디다가 봄에 물이 올라오는 그 시점에서 원줄기는 죽고 뿌리는 살아 있다가 다행히 접목 부위에서 새순이 한 서너 개 정도 올라왔는데 그 중에 지금 두 개를 키워놨습니다. 제가 보니까 뿌리는 튼튼한 것 같습니다. 뿌리는 튼튼한데 요거 같은 경우는 다른 그런 나무보다는 잘 자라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제가 감나무하고 같이 심은 겁니다. 횟수로는 3년이지만은 자란 연수로는 2년 정도 됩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렇게 엄청 두꺼워졌죠. 이렇게 복숭아 나무는 물론 잘 자라는 그런 측면이 있지만은 이 감나무 같은 경우는 잘 안 자랍니다. 이것은 단감나무입니다. 단감나무도 2023년도에 제가 묘목을 사다 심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봄에 싹이 올라오다가 다 죽었습니다. 다행히 뿌리는 살고 접목 부위가 살아서 여기서 싹이 하나 올라와서 지금 올해 1년 동안에 이렇게 키운 건데, 단감나무는 사실 굉장히 추위에 약하죠. 올 겨울을 이 단감나무가 버틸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희 지역에서는 단감나무 재배가 사실 어렵습니다. 이렇게 좀 크더라도 나중에 또 얼어 죽고 그러기 때문에 단감나무는 사실 좀 키우기가 어려운데, 제가 지금 벌써 한 4, 5년째 단감나무를 한번 키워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겨울은 그나마 견디는 것 같은데 봄에 견디지 못하고 대부분 얼어 죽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겨울에는 요 줄기에 찬바람만 막아줘도 감나무는 죽지 않고 삽니다. 근데 이제 봄에 물이 올라오는 시점에서 꽃샘추위라든지 이럴 때 추위에 약한 감나무들이 많이 죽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데, 오늘은 이 겨울에 얼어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감나무 동해 방지, 그러니까 부직포로 칭칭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유실수가 다 마찬가지겠지만은 감나무는 이 찬 바람만 막아줘도 겨울에는 충분히 견딥니다. 그리고 통상 그 찬 바람이 부는 그 기준을 보면은 통상 한 1m 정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1m 정도까지만 감아주면은 위쪽에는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1m 정도만 찬바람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감아주겠습니다. 이것은 단감입니다. 이것도 요 밑둥에서부터 감나무를 줄기를 이렇게 검은색 부직포로 둘둘 말아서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가 지난달에, 그러니까 11월 달에 구입해서 심은 단감나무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밑부분부터 검은색 부직포로 찬바람을 막을 수 있도록 이렇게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감나무가 한 4년 정도 돼가고 있는데 1년차 때, 그러니까 묘목을 식재하고 1년 정도 동해 방지를 위해서 부직포로 감아줬고 그 이후에는 전혀 감아주지 않았습니다. 지금 기둥이 튼튼하게 아주 잘 자랐습니다. 이것은 둥시감입니다. 둥시감. 둥시감인데 별도로 올해는 부직포를 감아두지 않겠습니다. 올해 11월 달에, 그러니까 한 달 전쯤이죠. 묘목을 사다가 심은 건데 이것은 나무가 어린 묘목이기 때문에 부직포로 동해 방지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다소 추위에 약하다는 감나무 유목에 대해서 부직포로 줄기를 감아줬습니다. 이렇게 해두면은 내년 봄에 싹이 올라올 때까지는 문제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이것은 지금 단감나무인데 단감나무는 이 지역에서는 거의 잘 자라지 않더라고요. 그러나 저는 노지에서 계속 한번 시도를 해볼 생각입니다. 어느 정도 좀 크기를 키우면은 이곳에서도 단감나무가 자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매년 단감나무를 심고 또 관리를 하고 있는데 내년에 이 단감나무가 잘 자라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스팜스토리였습니다.